아하, 디스코로 가자. 언니야, 언니야, 언니 말이 다 맞아. 그렇게 뭐랬어 속지 말이 겉만 보고 모른다 했지. 돌아보면 남보다 더 못했던 사람 언니 말이 모두 맞잖아. 그게 뭐라고 사랑이 뭐라고 아까운 청춘을 눈물로 보내라. 그걸 봐야 착한 여자 다 필요 없다야. 한 번뿐인 내 인생 멋지게 사는 거야. 언니야, 언니야, 언니 말이 다 맞아. 얼씨구. 아하. 아유, 저 오빠들이 좀 가던 길 가시지 왜. <laughs> 아하. 그렇게 뭐랬어 속지 말이 겉만 보고 모른다 했지. 돌아보면 남보다 더 못했던 사람 언니 말이 모두 맞잖아. 그게 뭐라고 사랑이 뭐라고 아까운 청춘을 눈물로 보내라. 그걸 봐야 착한 여자 다 필요 없잖아. 한 번뿐인 내 인생 멋지게 사는 거야. 언니야, 언니야, 언니 말이 다 맞아. 언니 말이 다 아, 살려줘. 아우, 아무튼 그냥 자리 이렇게 지켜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해요. 예, 가시네가 막 뻥쳐갖고 팔아먹고 이래도 그냥 화 안 내시고 용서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어, 제가요, 원래, 아니, 저는 양반집 딸이라요. 거짓부렁이를 못 배웠어요. 근데 이제 각설이 하다 보니까 거짓부렁도 필요하더라고. 그러니까 뭐라 그래야 돼? 구라? 어, 구라. 구라가 맞나? 좀 보태서 얘기하는 거. 예? 그러니까 구라도 좀 해야겠더라고요. 용서하시오, 당하신 분들. 그래봐야 만 원 아니요, 당해봐야. 이? 왜냐면 만 원이라는 건요, 가다가 잊어버릴 수도 있고, 이? 그 뭐야, 그 저, 소매치기한테 털릴 수도 있어. 예? 그 칫솔 사면서, 예? 집에 가서 이제 늘 보면서 생각할 거 아니야. 아, 그놈의 가시나 때문에 만 원 속았다, 이렇게. 그러면서 볼 때마다 웃음 날 걸 아마도. 예? 아니, 웃음 날 것 같아, 칫솔 보면. 예? 예. 저는 방그리어요. 예? 기억하시오? 칫솔 잡을 때마다, 아, 요거 방그리가 파는 거지? 이렇게. <laughs> 내가 눈탱이 맞았지? 이렇게. 알았죠? 아, 좀 이제 아시는 노래 해야 되겠다. 아, 더워. 제 마음 같아서는 다 여기다 그냥 아이스 커피, 그냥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쫙 돌리고 싶어. 내 마음 같아서는. 지금 내가 그렇게 더워요. 이런 말 해도 누구 하나 움직이면서 아메리카노 한 잔 주는 사람이 없네, 지랄하고. <laughs> 아, 더워. 에? 아, 여기 커피는 안 팔아요? 아우, 저기 인삼밖에 없네. 인삼, 저기 인삼 오천 원에 있잖아. 얼음 갈아갖고 주더라고. 아, 그것도 괜찮은데. <laughs> 아, 아니, 그러게 여기 희한하게 커피가 없네. 아, 우리 이제 엄마들 좋아하시는 걸로 해야 되겠다. 아니네, 아니네. 잠깐, 잠깐. 우리 엄마가 없네. 다 언니네. 내가 더위 먹어가지고 내가 연식을 몰라 뵀어요. 죄송해요. 세상에. 사십 대밖에 없는데 엄마들이라서 어떡하지? 그 뭐지? 그 좀, 아, 나 뭐 해야 될지 모르겠다, 야. 당이 떨어졌나, 지랄하고 아무 생각이. 아, 제가 당이 있어가지고요. 당이 떨어지면 생각이 안 나. 머릿속이 텅 비어. 네? 산삼 먹을까? 누가 갈아줘야 먹지. 아, 누가 그래도 안 일어나네, 지랄. <laughs> 하나, 둘, 셋, 넷. 너무 멀리 갔잖아. 서상계 마을을 세상에. 저거 해줘봐. 박진도 씨 노래. 박진도 씨 노래. 응.
아, 나 이거 하나만 하고 그냥 들어가야 되겠다. 배고파. 응? 나 끝나면 이제 저기 우리 저기 이름도 생각이 안 난다. 아니 그래 갑자기 유달산이 왜 나와? 덕칠이 품바님. 아, 덕칠이 품바님은 이름이랑 생긴 거랑 너무 안 맞아. 응? 잘생겼는데 이름 누가 지어줬어? 덕칠이로. 덕칠이면은 옛날 머슴 아니야, 머슴. 그렇잖아요. 맞지요? 덕칠이. 혹시 여기 덕칠이는 없겠지요? <laughs> 옛날 머슴 이름 같아, 덕칠이. 차라리 이름을 바꿔. 아니 가끔 내가 말 시키면은 덕칠이 품바가 눈을 이렇게 크게 뜨더라고. 그럼 같이 크게 뜨게 돼요. 이렇게. 그럼 눈알이 빠질 것 같아. 내가 덕칠이 품바를 내가 이름을 지어준다면은 이렇게 지어주고 싶어. 불알이요. 불알이요. 어이 불알이요 봐. 그렇지. 저기 불알이요. 딱 맞지 않아요? 한 번 들으면 안 잊어버리잖아. 뭐 말만 하면 이렇게 불알이요 눈을. 예. 그러니까 눈알 튀어나온다잉. 가자. <laughs> 디스코로 갑시다. 이 노래는 다 아시죠? 유리벽사랑. 이 노래는 제가 별로 안 좋아하는데 어, 많은 언니들이 좋아하더라고. 근데 이제 여기서 할 때 가사가 이게 나와. 아, 이게 나와요. 나 이게 너무 싫어. 같이 해줘야 돼. 아, 알았지 언니? 입을 크게 벌려야 돼. 처음으로 지금 벌리는 게 아니고 다물어. 보았던 당신의 사랑 앞에서 그리움과 외로움이 낙엽처럼 떠난다네. 더 이상은 갈 수 없는 슬픈 사랑이었다면 고마워요. 차라리 맺지 말지 정들고 아, 너무려 사랑 내 너를 잊을 수 있나. 아, 이거 왜 안 해줘? 아, 이렇게 입 좀 크게 벌려줘. 내가 얼마나 쪽팔린지 알아, 혼자 하려면. 어, 이거 좀 이따 먹고 번데기가 있어가지고. 어, 얼른 끝나고 저거 쭉 마셔야 되겠어. 아, 원래 북치면서.
해야 되는데 우리 순심이 품바가 저기 공부돼 갖고 가져갔어. 어머, 왔네. 가슴으로 느껴보았던 뜨거운 사랑 앞에서 내 모든 걸 다 주었다. 기뻐 다 주었는데 더 이상은 살 수 없는 슬픈 사랑 이어가며 이제는 떠나야지 당사랑. 다 같이. 아, 타인의 사랑 내가 왜 너를 잊을 수 있나. 차량. 아우 세상에 다 같이 하니까 좋네. 아 해주니까 내 흥분이 돼가지고 너무 이제 끝에 가서 이제 감정이 너무 많이 들어가서 목이 팅글어서 팅글어졌어 세상에. 예? 끝났어요. 어? 아 앵콜? 아 하나 더 하고 갈까? 아 세상에. 근데요 저희는 오래 할 수가 없어. 자기 시간에 이렇게 딱 해갖고 어느 정도 이제 장사도 해야 돼. 우리는 공연자이지만 장사꾼이기도 해요. 공연만 열심히 하고 못 팔잖아. 저기 들어가면 한 사람씩 때려도 열두 대 열두 대. 예? 제가 맷집이 별로 안 좋아요. <laughs> 몰라 뭐 하나 팔아주면은 내가 한 번 더 할까? 예? 어떻게 앵콜이요? 진짜지? 그럼 뭐 하나 팔 거야? <laughs> 예? 다시 뭐 하나 팔 거예요? 앵콜? 오케이. 그러면 응? 아니 요거 말고 잠깐만 기다려. 기다려. 노래를 하나 딱 하고, 어, 노래 하나 딱 하고, 어. 뭘, 뭐 할까? 뭐 할까? 엘이디? 아, 엘이디 다 나갔어요. 아, 엘이디 좋은 거 아시는구나. 응. 응. 아, 이봐요, 이봐요. 보면은 우리 외로운 오빠들이 많이 오더라고. 어. 집에서 밥도 잘 안 주고 많이 외롭지요. 그럴 때는 방그리를 찾아오세요.
아니 보면 이제 유튜브에서 이렇게 저를 보고 이렇게 오빠들이 많이 좋아하시더라고. 제가 이제 트로트 가수니까 거의 한 육십 대 초반 오빠들이 그때 한창 구박받을 나이 아니요. 그러니까 이제 눈을 딴 데로 돌리는 거예요. 방그리한테 돌리더라고. 응? 그런데 언니들이 집에서 바가지를 긁어. 왜 긁냐고. 예? 차라리 저, 아니 저를 좋아하면 걱정이 없어. 왜냐하면 바람필, 바람필 거시가 없거든. 예? 저는 남의 거 절대 싫어요. 남의 거 나는 못 나눠 먹어. 내가 욕심이 얼마나 많은 사람인데. 예? 지금요 보면은 저기 돌싱이 엄청 많아. 예? 거기 네가 멀쩡한 남자들이 얼마나 많은데 내가 남의 걸 껄떡댈 것 같아요? 나는 자존심이 상해서 남의 거랑 남의 거 안 먹어. 걱정들 하지 마시오. 걱정들 하지 말어. 예? 아주 손 탁까봐 걱정들을 하시더라고. 예? 네, 분명히 말하지만 방그리는 남의 건 싫어. <laughs> 자, 이봐요 한번 갑시다. 사랑해도 비에 젖고 이 밤을 헤매이나요. 당신도 나와 같은 시련 속에 아픔이 있었나요? 걸어가는 이 모습은 달콤한 가득한데 어쩌면 그 모습은 내 모습이 아니던 나는 발길 닿는 대로 서러움이 변해가는데 지친 길에 서서 흐느껴 우는 이봐요 외로운가요. 사랑해도 비에 젖고 이 밤을 헤매이나요. 당신도 나와 같은 시련 속에 아픔이 있었나요? 그저 눈 속에 슬픔만 살는데 당신의 그 마음 내 마음이 아니면 닿는 발길 닿는 대로 서러움이 더해가는데 지친 길에서 흐르는 겨울을 이봐요 외로운가요? 이봐요 외로운가요? 아우 잘하지요? 네. 저는요, 어, 제가 예전에 무명가수 했었는데 그 누구랑 같이 무대에서도 저 기 안 죽어봤어요. 노래로는. 예, 키가 좀 반토막이라 좀 거시기했지만, 예, 노래로는 제가 안 졌어요. 제가 이제 저기 뭐 씨디 만들어 놓은 게 있는데 아주 기가 막혀. 한번 들어보실래요? 왜냐하면 씨디도 홍보하고 그래야 돼. 너무너무 잘 만들어 놨는데 홍보를 제가 못 해가지고, 예, 줘봐요. 예. 제가 제 목표가 가요 무대 가는 게 꿈이었었어요, 사실은. 근데 요즘에는 돈 없고 빼고 쓰면 가수도 못해. 어찌어찌 하다 보니까 세상에 엿장수가 됐어요. 예. 그래갖고 저는 이제 가요 무대 악단분들한테 부탁을 해갖고 음악을 만든 거예요. 그래서 사운드가 기가 막혀요. 들어도 들어도 싫증이 안 나. 예. 제가 이게 처음이자 마지막이다 생각하고 이거를 만드는데 저는 삼 년 걸렸어요. 요즘에는 성질들이 급해갖고 한 몇 달이면 뚝딱 만들더라고. 그럼 못 써, 못 써. 요즘에 씨디 딱 넣잖아. 예? 딱 틀면 몇 곡 들어보면 시끄러워서 못 들어요. 예. 그게 너무 함부로 만들어서 그래. 정성껏 만들어야 되는데 한번 들어볼게요. 긴 말이 필요 없어. 한번 들어봐요. 응. 틀어줘봐요. 예, 사가신 분들은 들어도 들어도 싫증 안 난다 그러더라고요. 예.
몇 굽이 돌고 돌아 사랑님을 보았을까. 새벽 안개 이슬되어 하나님 맺혔구나.
간단을 서있나이. 아, 이게 보여요? 어, 잠깐만. 어때요? 괜찮지 않아요? 지금까지 이래본 적이 없어. 어머 세상에, 어떻게 뭔 엔지를 그렇게 크게 내, 지랄. <laughs> 엔지여요? 그럼 한 곡 더 들어보게. 예, 들어봐야 돼. 들어보고 사요. 예? 예, 딴 데 가서 있잖아. 예, 이 소리는 하면 안 되는데 있잖아. 딴 사람들 틀어놓고 같이 불러. 그러면 잘하는지 못하는지 몰라. 저는 안 해. 저거만 틀어드릴게요. 자, 하나 가져가자. 아, 다 들려 뒤에? <laughs>
바라만 봐도 좋은 당신, 그려만 봐도 좋은 당신.
간단을 설마. 괜찮지요? 예? 괜찮아. 어떤 분은 그러더라고. 이렇게 라이브에서 듣는 것보다 씨디가 너무 잔잔하게 잘 만들어졌다고. 저희는 여기 하면서 막 얘기도 해야 되고 막 감정 섞어서 막 뜯어야 되고 그러니까 그대로 만약에 그게 녹음이 되면 못 들어. 시끄러워서. 요거는 잔잔하게 악보대로 해가지고 실증이 안 나요. 예, 제가 이제 한 바퀴만 돌게요. 이제 돌고 이제 저 끝나고 저기 우리 덕칠이 품바님. 아, 이게 다야? 제가 요거 씨디를 딱 만들어 갖고 왔는데 어떤 분들이 그래요. 어우, 차에 씨디 군형이 없어, 군형이 없어 이러더라고요. 걱정하지 마시오. 제가 투자를 해갖고 유에스비를 또 만들어 왔어요. <laughs> 유에스비는 이 유에스비 가격이 있어갖고 이만 원이에요. 씨디는 사십 곡 들었는데 만 원. 저는 이거 만들 때 팔천만 원 들어갔어요. 얘만 만드는데 팔천만 원 들어갔어. 근데 저는 오늘 디스카운트 만 원에 모십니다. 사십 곡. 자, 한 바퀴만 돌게요. 얼씨구. 유에스비 이만 원이에요. 네, 감사합니다.